짠! 그분을 만나러 왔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부터 계속 이렇게 막 재밌지? 웃기고. 네, 한국웃음연구소의 이요셉 소장님이십니다. 소장님 한번 웃고 시작할까요?
<laughs> 좋죠.
소장님, 뭘 가장 소장님 일생에서 요즘 일상에서 가장 재미나는 거 어떤 게 있으신지.
그렇죠.
늘 재미있으실 것 같긴 한데.
아, 저는 어떨 때가 제일 재밌냐면, 하지 않았던 것을 새롭게 도전하고 새롭게 시도할 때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이제 웃음 치료를 처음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한국에 처음 시작했을 때, 그때도 처음이었잖아요.
네, 최초. 네.
도전했고, 그리고 한 12년, 13년째 진행하고 있고, 뭐 7,000명이 수료했거든요. 요즘 제일 관심 있는 것은 뭐냐면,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행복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인데, 이 행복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이 단순히 그냥 제가 하는 것은 자존감과 힐링 쪽인데, 이번에는 성취, 그 다음에 원하는 어떤 것을 이루는, 꿈을 이루는 그런 것을 프로그램 만드는 것에 대해서 지금 완전히 미쳐 있어요.
네. 미쳐있다라는 표현이 <laughs> 굉장히 꽂힙니다, 소장님.
<laughs> 너무 설레이고요. 기대돼요.
이거 대한민국 또 들썩이겠네요. 또 이거 또 강연계에 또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. 네, 여기까지만 얘기해 주셔야 궁금해가지고 또 막 연락들이 올 것 같아요.
아, 예.
소장님 강의를 들으면 웃고 행복하고 재밌고 좀 변화되고 이런 거 다들 느끼는데, 그래도 그 시간 중에 소장님 강연 시간 중에 소장님께서 사람들한테 꼭 이것만은 전하고 싶다, 이 메시지만은 내가 꼭 전하고 싶다.
음, 그렇죠. 네. 네. 그 사람이 인생이 바뀌어질 때 뭐냐면 많은 지식을 알거나 또 어떤 뭐 큰 무엇 때문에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작은 조그마한 어떤 하나의 자극이나 이것 때문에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.
네.
저는 그 프로그램 안에서 한 명이라도 인생이 바뀌는, 삶이 정말 변화되는, 단순히 웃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저는 변화예요. 그분의 삶과 또 내 삶 속에서 변화되는 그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그럼 강의 들으시는 분들의 조그만 그 소장님의 메시지, 웃음 속에서 변화를 느끼길 원하시는 그 부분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 네.
변화를 찾기 원하십니까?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소장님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.
네.
너무 멋있습니다, 소장님.
네, 고맙습니다.
네.
한국웃음연구소 소장님으로서 너무나 많은 강의, 너무나 많은 사람들 앞에 서셨겠지만 그래도 내가 올해가 가기 전 또는 내가 이곳에서만은 꼭 강의를 하고 싶다.
네네. 근데 지금은 저는 어디 가서 강의를 해보겠다 보다도 제가 지금 저는 뭐냐면 전 세계 사람을 불러 모으고 싶어요. 요번에 12월 달에 진행하려고 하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서 뿌리부터 바뀌어지는 그 신념체계와 가치체계를 알게 되고 그것을 변화시키는 그 프로그램을 3일 동안 진행하게 될 텐데 그 프로그램을 제가 가는 게 아니라 미국이나 또 남미나 또 유럽이나 또 아시아에서 전 세계인이 모이는 그런 프로그램을 정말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.
와.
아, 네. 네.
소장님에게 재미웍스란 재미웍스란 어떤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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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사람에게 재미라는 것은 막 웃고 즐기는 것도 재미겠지만 어떤 사람은 휴식도 재미가 될 수 있어요. 또 어떤 사람에게는요, 가만히 차 한 잔 마시는 재미가 될 수 있고. 그래서 그 사람 마음 안에서 자기를 만나고 가장 자기답게 살게 해주는 것이 재미웍스가 아닌가.
아니, 저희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<laughs> 또 갑자기 네, 저희가 그렇게 커졌네요.
<laughs> 네. <laughs>
예.
너무 한국에 꼭 필요한 유일한 정말 스페셜한 only one
유일한 스페셜한 only one.
기대됩니다.
네, 한번 재미웍스.
<laughs> 재미웍스!
<laughs>
<laughs>